저 푸른 초원 위에
잠깐만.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맹구가 되는데?
그 발길을
한백년 살고 싶어.
사이코러스.
아니 들어보니까 잠언 선배가 황태랑 양미리한테 뭐 가르쳐주고 싶다고 막.
코러스를 하는데 좀 아쉽더라고.
아, 저희 코러스가 아쉬웠어요?
꺾기라든지 표정이라든지 제스처랑 감정이라든지.
감정. 아, 그걸 유심히 보셨구나.
선배님, 저희 이거 하면은 돈 더 벌 수 있습니까?
경제적은 모르겠고 더 재밌어 할 수 있지 사람들이.
예.
아, 재미를 넣어줄 수 있어요?
아, 사람들이.
오, 일타 강사로 좀 잡아주는 거구나.
그럼 꺾기부터 선생님 가르쳐 주시면 안 됩니까? 꺾기가 어떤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
양미리는 그 골반 잘 꺾으면서 이 목소리 꺾기는 잘 못하더라고.
아, 그리고 황태는요?
황태는 표정이 너무 어둡더라고.
아, 표정.
아, 표정이 없다고. 그러니까
그리고
표정.
일찍 죽을 상이야.
꺾기는 또 주현미 선생님 아니야.
아, 주현미 선생님 좋죠.
잠깐만, 내가 한 소절 한번 시범 보여줄게.
네.
알겠습니다. 한 소절을 오늘 잠깐만을 일어나서 하실까요?
가방 의자를 잠깐 밀고, 응.
이거 해줄게요.
그렇게. 선배님 괜찮으세요? 아까 요구르트 너무 많이 드신 거 아닙니까?
취했어요? 취했어?
잠깐만, 잠깐만, 그 발길을 다시 돌려요.
와, 이거 10번 넘게 꺾었어요.
많이 꺾었네. 근데 꺾을 때는 계속 손을 위로 올렸어야 돼요?
아이, 주현미 선생님이 또 트렌드 마크잖아,
아,
아,
이 꺾을 때.
트레이드마크.
이게 마이크구나. 선배님 마이크.
양미리가 꺾어봐.
안 가르쳐주고 그냥 꺾어보라고요? 근데 제가 가수가 아닌데 황태 어쩌는 거야?
형, 견뎌. 형.
내 앞에서 지금 이게 지금 뭐.
형. 얘들아, 돈이 이렇게 무서운 거다.
한번 간드러지게 한번 꺾어보겠습니다.
<laughs> 그대로 해.
잠깐만, 잠깐만, 내 발길을 알려주세요.
아니!
형, 내가 형 진짜 한 대 저 터질 줄 알았다, 형.
아니, 이 골반을 잘 꺾으면서 이 목소리 여기를 꺾으라고, 여기.
여기 꺾으면 죽어요, 선생님.
목소리 꺾으라고, 목소리.
잘 못 꺾겠습니다, 선배님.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 선생님.
잠깐만,
아, 이게 안 되네.
잠깐만, 그 발길을 다시 돌려요.
와, 너는 진짜 타고났고. 아니, 선배님.
너라니! 너라니!
아, 형 미안해.
너라니!
형 미안해.
집중! 아니, 알려주세요. 어떻게 꺾는 거예요?
가성을 이렇게 바이브레이션 많이 이용하면서 하면 잘 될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이게 고트 바이브레이션이라고요.
예.
아니.
염소 바이브레이션.
표정은요, 선배님?
아.
아, 그리고 표정은 남진 선생님 아니야.
아, 표정, 아.
그 시범을 한번 보여줄게. 저 푸른 초원 위에 호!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호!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이렇게
이번 거는 뭐 표정이 그닥 나오진 않은 것 같은데요?
네.
표정이 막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해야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주고 이렇게 하라고 저렇게 하라고.
저 이런 표정도 하면서.
어떤 표정입니까?
어떤 표정이?
그냥 뭔가 좀 개구쟁이 같은 표정.
개구쟁이?
<laughs>
개구쟁이에다가 여기서를 저 푸른 초원위에
잠깐만 잠깐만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맹구가 되는데 한번더 살고 싶어.
그 발길을.
그런 표정 말고 뭔가 웃으면서 또 하고.
웃으면서?
아 그래. <laughs> 황태는 그렇게 웃으면 안 되고 크게 김치 해봐.
웃음이 많으시네요, 선배님. 네. 김치.
<laughs> 김치!
김치! 여기서 멈춰요?
<laughs> 그렇게 웃지 말고.
이게 선배님, 이거 저희 엄마가 이렇게 놔줬습니다.
안 웃으려고 김치 이렇게.
안 웃으려고 김치.
김치.
그렇게 노래 부르.
구름 좋아.
저 푸른 저어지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헤이! 사랑하는 우리 김가 한 백년 살고 싶어.
좋은데요.
괜찮습니까?
아, 정말.
야, 일타강사네.
앞으로 이렇게 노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양민이도 잡아주십시오.
선배님 이거예요? 좋은데요? 나는.
우리 선배도 잡아줘야죠.
김치 해봐.
김치.
입을 벌리지 말고 입을 그냥 김치.
<laughs> 형은 입을 벌리지 말래.
김치. 이걸
틀니 뺀 거 하지 말고. 틀니 빼지 말고 자연스럽게 치즈.
치즈.
<laughs>
푸른 초원에
아니 입을 좀 물어.
이렇게.
<laughs>
선배님, 저희 가지고 노시는 거 아니죠?
선배님 그냥 우리 놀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그거 부르면 돼. 5, 6, 7, 8. 저 푸른 초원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네.
감정이랑 제스처 둘 다 부족한 것 같은데 감정을 만들어내면서 제스처를 이루어야 하시는 분은 조영남 선생님
네.
선배님 죄송한데
아니야.
아, 조영남 선생님.
앞에 뭐라고 했는지 하나도 못 들었습니다.
감정과 제스처는 조영남 선생님이다.
감정을 선생님이 아니고 선생님이야.
선생님은
감정을 만들어내시면서 제스처까지 하시는 분.
어떻게 한 거죠?
어떤 식으로 만들어내십니까?
화개장터구나.
구경 한번 와보세요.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
잠언 선배가 요구르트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없을 건 없답니다.
이거 저
화개장터. 에이!
선배님 이거 맞는 겁니까, 선배님?
근데 어떤 감정으로 부르신 거예요 방금은?
자랑심 같은 거를 담아서 그렇게 부른 노래.
자랑심을 담아서.
아니 너무 신나서 에이!
아,
별로 안 신나 보이는데 선배님?
에이!
A는 왜 하시는 거예요? 누구 때린 건가요?
<laughs>
시작. 구경 한번 와보세요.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있어야 할 다 있고요. 없을 건 없답니다. 화개장터. 에이. 괜찮습니까?
좀 더 연습하면 될 것 같아.
선배님 춤 잘 추십니까?
갈까?
아니.
갈까?
아니.
선배님.
아이, 왜 이러십니까, 선배님. 알겠어요. 저기 이거 한번 태워드릴게요.
아, 진짜 우리가 가만 한번 태워드리자.
아, 선배님 태워드릴게요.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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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 시작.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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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가. 좋아요, 구독 꼭.
선생님 근데 진짜 선생님 춤 실력 한번 보고 싶습니다. 그냥 프리 댄스도 잘 추십니까, 선생님?
얘 신날 때 구경 한번 와보세요.
네. 이건 그냥 까부는 거 아니에요, 그냥? 구경 한번 와보세요.
그냥 방금 만들어내신 것 같은데요, 선생님?
그 만들었어요, 방금?
그냥
아, 프리스타일이었구나.
구경 한번 와보세요.
선배님 또 이번에 신곡이 나오셨다고요?
선생님 제목이 뭐예요?
남자다.
곡이 어떤 곡이에요?
해가 지면 다시 떠오르듯이 시련이 있어도 잘 이겨내자라는 의미를 담은 뜻.
근데 선배님 저희가 여기다가 코러스 넣으면 선배님 이 곡 대박 날 것 같은데?
하고 싶으면 해.
선배님 코러스 우리 넣어도 된다는데?
사실 저희가 준비한 게 있어요.
뭐예요? 어? 어? 형 이거 선배님 옷이야.
선배님 옷이구나. 잠깐만 모자부터 일단 써보세요. 잘 어울린다. 오늘의 팀 결성이 드디어 됐습니다.
이 색깔만 완성되면 신호등인데. 갈아입으러 가시죠. 선배님 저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자, 잠언 선배 가겠습니다.
자, 출동이다.
잠언 선배 모시고 코러스 넣으러 가자.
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 콩, 깡총.
깡총,
선배님 여기 위 장소 어때? 괜찮아요?
여기 좀 약간 거친 느낌인데요?
왜 여기로 골랐냐면 그렇죠.
남자의 느낌인가? 선배님 신곡 때문에.
여기서 저희가 노래를 한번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안 끊고 한 번에 갈게요, 선배님. 저희 실력 좀 보시죠.
음악 주세요.
드디어 홍잠언 선배가 나왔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헌정 코러스를
준비했습니다. 가보자, 코러스.
출발합니다. 홍잠언 출발합니다.
큰 소리로 울면서 태어났단다.
응애 응애. 모시래기 홍잠언.
세상아 정말 반갑다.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이제부터 내 세상이다.
세상은 요지경.
내 갈 길 막지를 마라.
당신 소스 붙지 마라. 잠언 선배 찍먹이다.
돈도 명예도 사랑도 인생도
보너스 돈가스
두 손에 꽉 쥐고 산다.
가사 준비요 잠언 선배.
나이가 어리다고 비웃지 마라.
올해 11살
사나이란다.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사랑이 뭐냐고 묻지를 마라.
호!
나도 남자다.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 폼나게 폼나게 살아간다.
운 적은 있지만 울고 싶은 적은 없었어요.
나는
나는
꿈 있는 남자.
누가 밀어주지?
내가 바로 홍잠언이다.
선배님!
내가 바로
좋아요, 구독 꼭!
선배님 신곡 준비됐습니까?
신곡 준비됐어.
네, 선배님 이 신곡 저희가 코러스를 아까 그 내용 있잖아요. 그 내용에서 다 담아가지고 넣었으니까 쑥 올라갈 겁니다. 아셨죠? 네. 자, 홍잠언 선배의 신곡 남자다 음악 주세요.
잠언 선배의 신곡이 나왔다. 신곡도 나왔으니 이제 새 앞니만 나오면 된다. 까치야, 잠언 선배에게 뜬뜬한 연고치를 다오.
달빛이 흐르는 저기 저 빌딩 숲 사이로 나의 꿈을 찾아 여행을 떠나는 길.
내 앞니를 던졌지. 까치야 불어오라. 방금 저건 까치가 아니라 까마귀였다고? 아이.
계절이 흐르듯 피할 수가 없는 바람아, 난 넘어지려도 괜찮다.
바람 바람 산들바람 치, 실, 무. 아따 걸음 노래 잘한다.
해가 지면
죄송합니다. 면치
다시 해가 뜨는 법, 어두운 밤
범 밤중에 밤 뜨거운 밤
빛이 되리라.
하이라는 최수종 부인
이별이 찾아올 때면 쿨하게, 사랑이 올 때면 뜨겁게, 난 겁나게 사는 진짜 남자다.
쿨피스 핫소스 앞니 빠진 모팔도 갑조리를 만들었습니다.
저 멀리 아주 깊은 바닷속에도
홍잠언 선배가 빽사이코러스에 강림했습니다. 존경하는 마음으로 순한맛 삼행시를 준비했습니다.
커다란 코랄을 찾아서
운 띄어라 홍! 홍잠언 선배의 새 앨범이 나왔다. 참! 잠언 선배를 사랑하는 언니 오빠들 지갑 열어라!
앞으로 앞으로 달려간다. 세상아 덤벼라.
노래 들어보자!
해가 지면 다시 또 해가 뜨는 법, 어두운 밤
빠! 빠! 빠!
빛이 되리라. 이별이 찾아올 때면 쿨하게, 사랑이 올 때면 뜨겁게, 난 폼나게 사는 진짜 남자다.
쿨하게! 뜨겁게!
난 폼나게 산 진짜 남자다.
잠언 선배 사랑해요. 네, 선배님 수고하셨습니다.
선배님 고생하셨습니다.
선배님 이제 끝났습니다.
자, 잡아드리겠습니다, 선배님.
선배님 즐거웠죠?
정말 즐거워.
진짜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다 재밌었어.
다 재밌었어요? 좋은 추억 만들어준 것 같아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사이코러스.